예, 화이팅!
오케이.
괜찮은 것 같은데요, 대형은?
연습 끝!
거의 팀이잖아.
자, 누가 먼저 씻을래요?
좀 힘들어서 나중에 씻을래.
근데 형은 여기 왜 왔어요? <laughs> 형은 여기 방도 아닌데 갑자기 와서 앉아 있는 거예요.
그러니까 굳이 와가지고.
많은 생각이 들어서 왔지. 오늘 마지막이잖아, 그지?
아, 그쵸, 그쵸.
시간이 근데 진짜 빠르긴 해. 두 달 됐어, 두 달.
한 시간이 거의 이틀이었는데 오늘 이제 다 끝나서 끝나 있네.
그럼 우리는 한 시간 이틀이었으면 며칠을 보낸 거야?
아, 나 지금 여기 한 10년 있었던 거야. 사실 좀 쉽진 않았지.
아, 쉽지 않았죠.
일이 좀 많았지.
그래, 벌써 이제 이것만 하면 파이널이니까.
근데 이번 경연에서 저는 약간 되게 설레기도 했거든요. 그러니까, 내 노래가 나온다고?
그러니까. 그치.
저는 태어나서 처음인 거예요.
아, 그치.
진짜 진짜 찢어야지 이 생각도 있는데 근데 또 한편으로는 또 부담이 되는 거예요.
뭔지
2분 길어야 한 4분 정도 되는 그 무대 하나 하려고 길게는 뭐 1개월, 짧게는 뭐 일주일, 진짜 더 길게 막 1년씩 준비한 사람들도 있잖아. 그 2, 3분을 위해서 지금 다 같이 이렇게 녹여내고 있는 거니까 여기가. 사실 그때가 제일 행복하니까 우리가 다 여기서 버티고 있는 거 아니야?
그렇죠.
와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생각을 했던 게 어제 같은데. 녹음도 다 하고 무대 준비도 다 하고 여기 와서 진짜 춤이랑 노래 말고도 많은 게 느는 것 같긴 해요. 정말 사람을 대하는 방식, 그리고 이제 뭐 어떻게 해야 할지, 내가 몇 살까지 살지 모르겠지만 인생을 두고 봐도 기억이 날 것 같아요.
맞아. 맞아.
이 세 달이.
맞아, 진짜.
진짜로.
为啥要来韩国这边参加这样的节目？我觉得得给人生画下一个完美的句号，给我这条路，就是我的梦想画上一个句号。即使我在这出道了也好，或者我不在这出道了也好，这个句号也应该画上了。如果说你有10%的可能不出道，那10%的不可能，你会后来会做什么呢？
不知道，没想过，不想那些。나는그냥나만의기회라고여기왔어。我就没有想过放弃。我是那种，就是我就算没出道，我还会继续做，继续往前冲。
나는 어떻게 보면 사실
데뷔하고 여기 나왔지만 4년 동안 보다 여기 나와서 더 사람들이 더 많이 알아줘 나를. 저번보다 늘었다는 건 보여줘. 저번보다 더 열심히 하자. 이렇게 생각하면서 왔는데 프로젝트 7에서 좀 더 많은 사람들이 그걸 알아주는 것 같아. 시향이도 너 열심히 하고 그 간절한 마음을 사람들이 좀 알아보는 것 같거든, 내 생각에는.
네.
나는 너의 장점이 그 간절한 그 마음이라 생각해. 아, 나 안 보이면 어떡하지? 무대에서 진짜 잘해야 되는데. 진짜 잘하고 있어. 그런 생각 말고.
멋있어요.
아니야.
진짜 저를 많이 도와주셨어요. 심리적으로도 그렇고.
내가 제로 세팅 때 이제 대휘한테 심사를 받고 또 이번에 또 동표를 만났을 때 좀 기분이 <laughs> 약간 뭔지 알 것 같아. 약간
아, 세상 살기 힘드네요.
나도 진짜로 세상 살기 힘들다고 느꼈어. 그래서 아, 진짜 진짜 성공을 해야겠구나. 진짜 성공을 해야겠구나라고 조금 다시 느낀 것 같아. 그 내가 간절함을 뭔가 숨기고 있었구나, 나 혼자서. 왜냐면은 또 한 번의 실패를 맛볼까 봐.
네.
아씨.
에이.
아, 진짜로?
에이, 형. 에이, 아니죠. 에이, 울지 마요.
<laughs> 나 진짜 성공하고 싶구나, 여기서 데뷔를 하고 싶구나라는 걸 좀 느끼게 해준 하루였던 것 같아, 나는. 씨.
아.
파이널까지라도 진짜 진짜 다 같이 올라가고 싶어. 진짜로. 진짜 많이 친해졌고 이번에, 그지? 좋아.
너무 주고 싶어요. <laughs> 감사합니다, 형.
이제 무대만 잘하면 된다.
그니까요. 제일 큰 거 하나 남았다.
맞아.
멋있게 멋있게! 오케이. 갑시다.
고생했습니다.
고생했어.
이제 샤워하고 잡시다. 내일 리허설인데.
고마워. 고마워. 고마워.